달에는 옥황상제에게 감동을 주어 불멸의 존재가 된 토끼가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불멸의 삶 속에서도 토끼는 지구의 농부들과 그들의 땀으로 길러낸 쌀밥의 맛을 그리워했죠. 11월 11일 농부의 날을 앞둔 어느 날, 농부들이 정성껏 만든 떡이 금세 굳어버리는 것을 보고 토끼는 그들을 위해 영원히 굳지 않는 떡을 선물하기로 결심했어요. 옥황상제는 토끼의 진심에 감동해 달의 이슬과 별빛을 절구에 담아주었고, 토끼는 농부들의 땀방울이 깃든 쌀알을 넣어 정성껏 방아를 찧었죠. 쿵떡 쿵떡 절구 소리는 은하계를 넘어 지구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그렇게 완성된 떡은 따뜻하고 부드러웠으며 시간이 지나도 굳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논밭으로 나온 농부들은 모락모락 김이 나는 하얀 떡을 발견하고 깜짝 놀랐죠. 이건 분명 옥토끼가 보낸 선물이야. 그날 이후 사람들은 11월 11일 농업인의 날마다 농부의 정성과 쌀의 소중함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기술 이전 및 사업화 지원으로 만든 굳지 않는 떡이 궁금하다면 한국농업기술진흥원으로 문의주세요.